안녕하세요. 여리차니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영상 올려보는데요. 그동안 춥기도 하고 그래서 베란다에 잘 나오지도 않아서 이렇게 오늘은 날도 따뜻해서 약간의 미세먼지가 있어 창문은 닫아놓고 이렇게 한번 리톱스를 이렇게 분갈이 해보았습니다. 그동안 2017년 4월 9일날 씨앗으로 파종해가지고 그 리톱스 카페 리리사라는 카페와 리톱스 또 다모아라는 카페에서 씨앗을 받게 되어서 그 씨앗을 2017년 4월 9일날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키워온 리톱스입니다. 그런데 저희 집에 이 리톱스들 진짜 파종은 해서 싹은 잘 났고 한 1년 정도 있다가 뜨거운 햇볕에 햇볕 좀 보라고 내놓았다가 다 익어버려서 이거밖에 남지 않았거든요. 한 몇백 개는 이렇게 죽었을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죽이고 나서 너무나 후회가 되고 왜 내가 그랬을까 하는 생각에 너무 후회가 되고 슬펐죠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햇볕 보라고 밖에 내놓으실 때는 정말 차광을 하시고 내놓으시든지 아니면 햇볕이 약할 때 잠깐 내놨다가 다시 들여오는 그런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작년에 뜨거운 줄도 모르고 저는 방 안에서 <laughs> 에어컨 틀고 있고 밖에 내놓은 것도 생각도 못하고 잊어버렸다가 다음 날인가? 한번 나갔다가 그때 알았어요. 으악! 다 뜨거운 햇볕에 삶아진 거예요. <laughs> 정말 그때는 너무 슬펐죠. 그리고 여기에는 코노, 자재옥이나 이런 것들, 그리고 타이타놉시스 이것도 있고요. 그리고 뭐지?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씨앗은 뿌렸고, 그리고 이름표도 달긴 달았던 것 같은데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
그리고 씨앗들이 다 믹스이다 보니까 리톱스 종류도 다양한 것 같고, 지금 이렇게 봄이 되니까 겨울 지나고 봄이 되니 이렇게 탈피라고 하죠. 다시 새로운 리톱스가 나오고 있거든요. 모양도 새싹이었을 때보다 이렇게 좀 더 선명한 선들을 가지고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리톱스가 희한하게도 이렇게 옆구리에서 튀어나와가지고 머리들이 옆으로 튀어나온 애들도 있고, 얘네들은 다음에 자리를 다시 잡아줘야 될 것 같아. 요렇게. 지금 햇볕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나오는데, 오랜만에 이렇게 베란다에 나와서 분갈이하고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려봅니다. 정말 저도 다육이 하우스를 가져보는 게 꿈이기도 한데, 그냥 집에 있는 이 베란다에서 하는 것도 되게 즐겁고 행복하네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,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여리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